루틴 2입니다. 예, 루틴 1 바로 다음을 찍네요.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? 리버스 마술이라고. 예를 들어서 먼저 스탑 해주세요. 알겠습니다. 이 카드요. 카드 기억을 해주시고요. 이 카드 중간쯤에 잘 넣겠습니다. 이쯤 중간이니까. 그래서 신호를 주게 되면 카드가 딱 바뀌고요. 네, 여기 보시면은 한 장이 뒤집혀 있어요. 바로 관계의 카드입니다. 뭐 이런 거예요. 근데 이 리버스는 여기서 뒤집어 놓은 다음에 아까 네. 아, 생각이 되네. 예. 뽑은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펙트를 크게 주기 위해서 여기서 바로 뒤에서 뭐 뽑는다 뭐 안 하고요. 바로 그냥 체인지를 해버려요. 그러면 그렇게 해버리면 이렇게 카드가 다 뒤집어지고 이 카드만 뭐 뒤집힌다 뭐 그렇게 해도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. 관객한테서는 카드를 확인시켜줄 수 있어요. 우선 제가 알려드리는 건요. 보세요. 우선 misdirection 조금 써야 돼요. 근데 그 정도는 뭐. 예, 카드 하나 뽑아주시고요. 4 스페이드, 4 스페이드 맨 위에 올려놓고, 이 카드 뭐였니? 알겠어. 신호를 주면은 이 카드만 뒤집혀. 이건데요. 이거는 아무 이렇게 세팅 필요 없는 그런 거면 그런 리버스인데요. 저 예전에 많이 썼었는데 요즘엔 뭐 이런 모습 별로 안 좋아해서 하여튼 알려드릴게요. 예, 똑같습니다. 그냥 관계 카드가 맨 위에 있죠. 맨 위에 있죠. 또 사스페이스 <laughs> 예, 맨 위에 있으면 그냥 예를 들어서 니 카드 뭐였니 할 때 그냥 조용히 하면 돼요. 조용히 하면 되고 약간 misdirection 필요하다 할 수 있는데요. 좀 이렇게 소리가 안 나게 하면 은밀하게 할 수 있어요. 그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카디니 리버스였고요. 이해를 하셨길 바랍니다. 이렇게 이거죠. 예, 9 스페이드. 니 카드 뭐였니? 알겠어. 이 카드만 뒤집혀 있어. 예, 왜냐면 뒤집힌 카드 이렇게 된 카드 돌아가면 밑에 있으니까요. 그 뒤집힌 상태로 예, 이런 뒤집힌 상태로 이렇게 있어요. 그러니까 꼭 한번 한 다음에는 스윙 컷이나 뭐 swivel cut이나 컷을 한번 해주는 게 좋아요. 중간에 있다는 걸. 아, 허리 아파. 보여주기 위해서. 예, 그럼 리버스 쓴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오리찡 강좌였고요. 베리에이션 루틴 2까지 했어요. 즐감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